빛내주신 네, 주역들이죠. 감독님과 배우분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너무 어둡다. 앞으로 와주세요. 너무
네, 안녕하세요. 어, 인질에서 고영록 연기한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시영이니까 영화 재밌게 보시고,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영화 인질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인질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오늘 아, 이 극장에서 저희 언론 배급 시사회를 처음 했는데 이렇게 마지막 날 여기 다시 오게 돼서 너무 감개무량하고요. 일단 뭐 시영이니까 말은 아껴야 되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아직 인질을 떠나보낼 준비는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아이피티비도 있고 <laughs> 앞으로 여러 매체에서 여러분들과 계속 인질을 만날 예정이니 계속 이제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이호정 배우님이 아주 멋진 걸 준비하셨죠? 아까부터 계속 저 옆에서 이렇게 깔짝깔짝 대면서 준비하시는데 이호정의 헤이마마 보겠습니다.
아, 너무 창피해요. <laughs> 아, 네, 여러분. 아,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보시는 거 맞죠? <laughs> 네, 이렇게 비가 오는데 또 못 타고 오셨어요, 여러분. 아, 차 타고 오세요. 아, 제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아, 그. 아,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진짜 인질 찐 마지막 무대 인사가 <laughs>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너무 아쉽죠? 네. 저도 아쉬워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하고요. 어, 다음 무대 인사 때 봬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기환 역할의 김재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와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어, 우리 감독님과 우리 친구들과 다 함께 모여서 저는 처음을 해보는데 너무 좋네요. 행복하고. 네. 아, 그리고 오늘도 보시고요. 또 올레티비에서 해요. 우리 집에 나옵니다. 그 올레티비 우리 집에서 보는데 어, 본자들의 제가 여기 영화를 소개하니까 여러분들 꼭 예, 만 천 원 결제를 하고 또 소장용도 있으니까 소장하고 <laughs> 싶으신 분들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반소연 역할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영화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비 오는데 조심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염동훈 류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비도 오는데 많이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또 뭐 이따 또 오시는 분 계시면 조심해서 또 무리하게 차선 진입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항상 영화 재밌게 보시고 집에 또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마지막에 인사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네, 포토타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네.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 네. <laughs> 모르겠어요.
호정아.
와, 감사합니다.
아.
와, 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마이크 계속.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피디님이 출장을 가신 바람에 제가 이렇게 먼저 소개를 드리게 됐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인질에서 샛별 역을 맡은 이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헤이마마는 이제 끝났고요. 저희, 저희 인질범의 핵심 김재범 배우님을 모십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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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범이라고 합니다. 네, 최기한 역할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비가 오는데도 우산 다들 갖고 오셨죠? 네, 다행이군요. 비 맞지 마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그 감기 걸리면은 많이 아픕니다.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건강 꼭 챙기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그 인질 중에서 귀염둥이 역할을 맡고 계신 정재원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질에서 귀염둥이 역할을 맡은 저기 예, 용태 역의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도 이렇게 자리를 한 분 한 분 빛내주시고 플래시를 빵빵 터뜨려주셔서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가시는 길 안전하게, 빗길이니까 조심조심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인질 두 명 중에 한 명이죠. 이유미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질에서 반소연 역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비도 오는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영화 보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인질범 중에서 또 헐크 역을 맡은 <laughs> 이규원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괴력 헐크 고영록 연기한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에서 네, 하늘도 슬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자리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저의 짝꿍이죠. 류경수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되게, 어, 네, 되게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네. 네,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 관객 여러분들 만나 뵈서 너무 영광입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인질을 탄생시킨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따라! 네, 안녕하세요. 어, 영화 인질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까지. 아, 왜 그러세요? 아, 막- 막지 말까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어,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러 오신 거 맞죠? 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이 계셔서, 여러분이 저희 배우들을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아, 인질은 비록 극장에서는 앞으로는 어, 뵐 수 또 있을 수도 있지만 아, 저희 아이피티비로 또, 또 다른 플랫폼으로 열심히 여러분들 찾아갈 예정이니 계속 계속 사랑해 주시고 저희 배우분들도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다 사랑해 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제가, 제가 네, 포토타임 한번 갖고 가실게요.
엠씨도 잘 본다! 호정 언니 렌즈 꼈어요? My girlfriend! 혹시 쌍둥이에요? 아니요. 그럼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요.
네, 저희
고정이 없어!
아, 죄송해요. 네, 저희 이제 무대 인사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네, 일단 저는 인질에서 반소연 역을 맡은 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에서 지금 게임을 하다가 그거에 집중하다가 어떻게 사회를 봐야 할지 생각을 못하고 나왔어요. 어, 일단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마지막 한 분 남았죠? 제가 뭘 준비했는지 듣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얼핏 이분들보다 더 엄청난 걸 준비했다고 저한테 귀뜸을 해주셨거든요. 한번 불러볼까요? 이호정 배우님 나와주세요.
하나, 둘, 셋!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laughs> 네, 아우, 저희 마지막 순서라 부담이 너무 컸었네요. <laughs> 제가, 아, 이렇게 소개해주신 유미 배우님 너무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 저희 진짜 정말, 어, 정말 마지막 무대 인사가 되겠네요. 아쉽죠? 네. 저도 아쉬워요. <laughs> 근데 저희 내일부터 이제 또 브이오디도 나오고 그런다고 하니까 어, 인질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보셨나요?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또 자주 뵐 수 있어서, 있었어서 너무 행복했었고, 그리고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어, 정말 인질 많은 사랑 받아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맛있는 밥 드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갖고 저희는 물러나겠습니다. 포토타임 먼저.
어.
호정이 안 착하다. 내 마음에 안 차.
샴페인
자, 여러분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는 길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아, 예.
저희가 관객분들이랑 같이 사진을 한번 찍어도 되겠습니까? 네.
네. 여기다 철창이 있는 거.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홍경민 배우님 보다 우리가 더 많이 찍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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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조심히 가세요. 언제 또 봐요? 곧 봐요.